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토끼띠분들 양력 오월달 운세를 준비해봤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기묘생분들 양력 오월달 인간의 구설의 시비수를 조심하자. 네, 믿었던 사람한테 뒤통수를 맞거나 발등 찍히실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지 말자. 사람마다 자기 고집은 다 있어요. 그리고 보통 점사 볼 때 아, 고집 되게 세시네요 하면 그 말 듣고 저 고집 세요 라고 <laughs> 대답하시는 분들보다 이 정도 고집 없이 어떻게 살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단 뭐 조금이든 많든 간에 내 중심적인 의견보다는 양력 오월 달에는 기묘생분들 다른 사람의 의견도 잘 조율해서 어떤 판단을 내리시는데 보탬을 받으시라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뭐 학업적인 부분에서도 나 혼자만의 루트대로 공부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에게 이런 방식은 어떠한가 의논공론을 해서 펼쳐가시면 학업이든 직장생활이든 좀 막혀있던 관세라고 하면 그게 쉽게 뚫혀가는데 도움이 분명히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직장생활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사회생활이나 기묘생분들에게 오월달이 여러 사람들과 함께 공존하는 세월 속에서 뭔가 본인이 더 눈에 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집을 부리지 말자. 그리고 내가 너무 내 욕심만 차리다 보면 그게 구설의 시비수가 크게 발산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본인이 더 잃을 게 많아지는 그런 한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태껏 잘 쌓아온 공든탑이 무너지면 안 되겠죠. 그러하기에 잘 기억을 해두셨다가 내가 뭐 그렇다고 호구가 아니에요. 예, 잘 해오고 계시지만 이 제일 중요한 시점에서 놓치지 마시고 본인한테 더 많은 덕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왔으니 오히려 이럴 때는 더 넓은 아량으로 베풀거나 또 내가 더 큰 걸 얻어낼 수 있는 사람이 분명히 주위에 꼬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들을 수 있는 충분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영향력들이 있으니까 마음껏 빼먹으시라는 얘기예요. 그걸 잘 보자기에 쌓아놓다가 충분히 그 능력을 발산을 하게 되면 양력 오월 달에 이 기운을 발판으로 해서 하반기까지도 본인의 능력과 재능을 충분히 인정받으시는데 보탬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동의 변동을 생각을 하시거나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는 걸 계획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면 양력 오월 달은 준비 단계예요. 지금은 준비 단계고 움직이시는 건 양력 유월 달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월 달은 내가 건물을 올리기 전에 땅을 잘 다져놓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정묘생 분들, 아, 양력 오월 달에 당도에서 보니까 벌써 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밝은 지가 어느덧 세월 진짜 빠르죠? 정묘생 분들, 어, 사월 달이 조금은 마음적으로 안정이 안 되고 괜히 불안하고 초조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건 왜냐? 나를 생해주는 기운보다는 나를 극하는 상황 속에서 버티려고 하다 보니까 이겨내야 되는데 내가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지금 이제 과부하가 왔단 말이야. 그래서 오월 달에도 아, 내가 진짜 잘하고 있을까? 잘 버티고 있을까? 이런 오만 가지 생각들이 막 들 거예요. 잘하고 계십니다. 잘 이겨냈습니다. 그러하기에 오월 달 이 시점에서 정묘생분들은 잘 이겨냈고 잘 버텨왔기 때문에 심란한 상황 속에서도 여기서 포기하실 게 아니라 이제는 긍정적인 요소의 힘을 그 맛을 보실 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상태, 당장은 힘들지만 이제 내일이 되고 모레가 되고 하루하루가 갈수록 좋은 운기들이 여러분들 마음속과 그리고 생활 패턴 속에 점점 이제 접이 되는 거예요. 그러하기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걸 이제 내 걸로 만들어야 되겠죠? 이천이십삼 년도 서른일곱 살 성주 대운이 들어왔을 때, 아, 좋다라는 얘기, 예, 영상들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아, 근데 별다른 게 없었어. 아니면 정말 문서를 잡으신 분들, 또 결혼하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결혼하신 분들 중에 자손을 점지 받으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성주 대운이 들어왔을 때 잘 풀리신 분들, 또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안 되신 분들, 아, 이 차이는 대운을 받고 안 받고의 차이겠죠. 그런 이제 데미지가 안 받으신 분들은 작년보다 이천이십사 년도 당도해서 갑진년이 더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선생님 그러면 성주운 안 받았으면 다 포기하고 살아야 되나요? 이렇게 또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포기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이 바뀌는 운세잖아요. 그러니까 또 달도 매달 매달 틀리니까 양력 오월 달에 이 좋은 운기를 정묘생 분들은 분명히 아시고 이때 네, 잘 이기고 버텨오신 만큼 더 많은 운들을 챙기길 바라는 입장에서 명화당 처녀보살이 알려드리는 거예요. 정묘생분들 양력 오월달은 뭐 종교를 구분하지 마시고 믿음이에요. 그리고 내 자신을 위해서 하실 수 있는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있죠? 연등. 네. 연등의 의미는, 음, 쉽게 그냥 다 하나를 가르쳐 드리면 연등이다라고 하면 뭔가 밝힌다라는 의미는 보통 알고 계시잖아요. 정묘생분들에게 필요한 거, 어두운 길보다 이제 내가 걸어가는 길이 밝아야 돼요. 네, 누군가 나를 위해서 내가 걸어가는 길을 밝혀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양력 오월 달에 하실 수 있는 일, 본인이 앞으로 원하는 일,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막힘없이 네, 탄탄대로로 가야 된다, 소원성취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처님 오신 날 꼭 등을 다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이 등 하나로 여러분들께 정말 큰 힘이 되실 수 있다고 명화당 처녀보살은 생각을 합니다. 이렇듯 정묘생분들은 양력 오월달 양의 기운의 생성으로 인해서 사람으로 인한 도움을 받고 또 마음적의 안정도 점점 찾아가는 그런 운기입니다. 또한 문서운도 들어오고 인간의 인연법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 귀인을 만나면 이 사람 하나로도 내가 마음의 안정을 찾고 하루하루가 신바람이 날 거예요. 오늘 아침에 눈을 딱 떴을 때, 아, 이 사람과 어떤 얘기를 할까? 맛있는 음식을 뭘 먹으러 갈까? 네, 생각하는 자체만으로도 마음이 막 설레죠. 근데 주위에 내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 없고, 아, 막 짜증나는 중생들밖에 없어. 그러면 그 사람들이랑 암만 좋은 식당에 가서 고기 썰면서 칼질하고 있어도 이게 꼬무지를 씹어먹는 건지 <laughs> 별로 좋은 시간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정묘생분들에겐 라면을 먹더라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인연들이 생긴다. 만약에 이제 솔로에게 이건 속하는 거고, 결혼하신 분들에게 부부궁에 문제가 있었더라고 하면 이제는 이런 이별의 공방살은 제쳐가고 인연의 합이 되니까 부부궁에도 마음 합심, 인의 합심이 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또 직장이나 사회생활에 있어서도 여태껏 내가 욱인하고 확인하는 관세가 있었더라고 하면 내 주위에 편들어줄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억울함 같은 것도 자연적으로 해소가 되고 해결이 될 일이 생긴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천구백칠십오 년생 을묘생, 을묘생분들 양력 오월달 바쁜 움직임 속에서 내가 내 스스로 건강도 못 챙기고, 어, 돈 번다고 아침 저녁으로 동서남북 막 뛰어다니면서 놓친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내 자신은 잃어버리고 사신 분들. 자, 양력 오월달은 을묘생분들, 자, 건강 정말 잘 챙기셔야 되고요. 나무가 자라고 있는데 도끼로 갖다 찍어버리면 한순간에 그냥 금이 쫙 가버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양력 오월달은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건강적인 몸의 이상이 오게 돼 있습니다. 특히나 심장질환 그리고 뇌혈관 질환. 오십이면 젊은 나이죠, 요즘 치고는. 그래서 또 뜨거운 태양 아래 밖에서 일하시거나 무리한 일을 진행을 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속이 안 좋거나 머리가 두통이 심해지는 관세가 여러 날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꼭 그냥 이거를 넘기지 마시고 병원에 먼저 서둘러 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나무가 자라는데 도끼로 찍는다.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또한 자, 문서에 관해서 이동 변동수가 들어와 있지만 명화당 처녀보살이 봤을 때는 이 이동 변동수가 을묘생분들 양력 오월 달에는 오히려 내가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거나 관재수가 발동을 하거나 인간으로 인해서 배신을 당할 수 있는 운으로 보여요. 문서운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문서가 좋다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좋은 문서도 있지만 나쁜 문서도 있기 때문에 양력 오월 달에는 문서의 발보 별로 좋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안 좋은 건 피해 가시면 돼요. 좋은 건 어쨌든 간 막 끌어당겨서 내 걸로 만들지만 나쁜 건 피해 가자. 그래서 문서의 이동 변동을 생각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면 또한 뭐 사업장을 확장하거나 이전 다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요것 또한 양력 오월 달에는 조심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어떤 지인이나 내 주위에 사업적으로 관련돼 있는 사람들, 금전관계 이런 부분에서도 다 구설 시비 관재가 올 수가 있고, 그리고 또한 이제 지금 진행되고 있는 법적 관련, 음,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 부분도 양력 오월 달에는 내가 좋은 운기가 아니기 때문에 손해를 봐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명화당 처녀보살이 봤을 땐 이럴 때는 차라리 재판 일자가 미뤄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듯 문서에 관한 문제는 계약서를 쓰실 때도 잘 아는 부분이지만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검토하고 또 뭐가 빠진 게 있나, 내가 비율은 잘 맞췄나 이런 식을 잘 검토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어요. 천구백육십삼 년생 계묘생 분들, 자, 양력 오월 달에는 계묘생 분들 사회적으로 직급이 올라가거나 명예를 얻거나 뭔가 내가 이제 이뤄놓은 일에 대해서 이제 아 그래 만족한다 이런 식의 스스로의 기쁨을 느끼실 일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날개 쭉지가 한쪽이 떨어져 나가서 세워라 내워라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멘붕에 빠져 있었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양력 오월 달부터는 여기저기서 나를 찾아주고 내가 뭔가 할 일이 생기고 아 이제 숨 쉬는 것도 정말 기쁨의 한도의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겠습니다. 양력 오월 달이 되면서 이제 걸음걸음이 바빠지고 또 집에 눈치 안 보고 마누라 눈치 안 보고 서방님 눈치 안 보고 그렇게 행복한 세월을 볼 수가 있고, 가족 간에 또 내가 설 자리가 없었더라고 하면 이제는 내가 말 한마디 하더라도 가족들이 내 편 들어주고 마음 헤아려 줄 수 있는, 네, 이것도 다 내 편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듯 양력 오월 달부터는 내가 마음적으로 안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회적으로 봤을 때도 내가 이뤄놓은 거에 대해서 업적이 남들이 다 가져갔다든가 아니면 내가 이뤄놓은 일들이 되게 많았는데도 남들이 알아주질 않았어. 그래서 아쉽고 속상했던 분들, 양력 오월 달은 이제 그런 게 묻혀 있다라고 하면 이제는 계묘생 분들에게 이런 모든 것들이 당신 하나를 쳐다보고 어, 과분한 박수를 받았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또 너무 또 부담스러우실 수가 있어요. 마음껏 만끽을 하셔야 됩니다. 여태껏 너무 열심히 살았는데 진짜 쇠가 빠지게 고생했는데 그만큼의 덕이 없었어. 하지만 양력 오월 달부터는 이제 내가 움직이는 대로 나풀나풀 거리는 대로 사람들이 쳐다보면서 아, 저 사람 인생 잘 살았네. 그래서 내가 저렇게 옆에다 사람을 두고 살아온 세월이 아, 그래도 큰 소리 칠 일이 있네. 이렇게 이제 스스로가 칭찬하고 남들에게 박수받고 이런 시절이 온 거예요. 사람은 살면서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노력해서 다 잘 될 것 같으면 무슨 걱정이 있겠어요. 하지만 그 운기가 닿았고 운때가 됐기 때문에 계묘생분들 양력 오월 달에는 본인들이 소리치고 싶으면 소리 지르시고, 그리고 아 마음속에 맺힌 게 있다라고 하면 다 풀어낼 수 있는 그런 한 달이니까, 그렇다고 막 그 <laughs> 너무 남들에게 예, 말도 안 되는 걸로 소리 지르고 하시면 안 됩니다. 여태껏 좀 억울했던 거 그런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사람들에게 보석의 그 가치를 알아볼 때가 됐으니까 양력 오월 달부터는 그 보석의 가치를 잘 지키는 그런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또 특히나 토끼띠 분들, 토끼띠 분들도 많이 노력하고 열심히 있는 둥 마는 둥 항상 그 자리에서 본인네들 내면의 착한 마음과 또 남들에게 패끼치지 않으려고 열심히 살아오시는 분들 많습니다. 토끼띠 분들 항상 늘 최선을 다하고 사시는 모습에 그 보상은 분명히 있을 거고 여러분들 노력에 대한 대가는 있을 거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이 힘든 시절 잘 이겨내고 있으니까 좋은 일 꼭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시국이 힘드시더라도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명화당 처녀보살이 열심히 응원하고 기도 발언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